아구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그렇게 좋아요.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그렇게 좋아. 어? 오, 아이고. 하품도 하고. 아이 잘해. 아이 잘해, 아이 잘해, 아이 잘해. 오, 오, 오. 아이 잘해, 아이 잘해. 어, 그랬어. 아구 잘해, 아구 잘해. 어, 어. 머리카락을 그렇게 잡아당기면 어떡해요? <laughs> 오, 채아 예쁜 짓. 채아 예쁜 짓. 아가 이뻐라. 채아 예쁜 짓. 채아 예쁜 짓. 아, 아직은 못하겠어. 음. 예, 어머나, 우리 딸 예뻐라. 아이, 잘해. 채아, 응가? 응가? 채아, 응가하는 중이야?